인생의 가격. 아, 네.
학생 1 읽어보세요.
인생의 가격.
얼마예요, 인생의 가격?
그거는
생각해볼 시간 줄게요. 학생 2 얼마일 것 같아요?
100조.
100조? 오. 학생 2는 100조고 학생 1은 얼마일 것 같아요?
그 사람에 따라서 같이
다르다. 그렇죠. 사람마다 다르고 100조가 될 수도 있고 다른 거죠. 근데 간단히 그냥 얘기를 해봅시다. 사람이 보통 태어나서 애기 한 살 태어나잖아요. 한 살 태어나면 이제 부모님이 돌봐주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애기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밥도 먹여주고 다 뭐 우유도 먹여 해야 되잖아요. 이 보통 이제 애기를 보는 일을 우리가 뭐 월급이나 그런 걸 표현하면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줘야 돼요. 200만 원 정도. 한 달에 200만 원, 한 달에 200만 원. 키우기 위해서. 이분은 200만 원 좀 너무 많나? 100만 원 합시다. 100만 원. 200만 원 너무 많다. 근데 먹을 것도 이제 옷도 입혀주고 우유도 주고 뭐 똥도 치워주고 뭐 목욕도 시켜주고 그런 거 하는 거죠. 100만 원입니다, 한 달에. 1년이면은 그냥 곱하기 10해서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1000만 원. 근데 이게 한 5년 정도, 5살까지는 해줘야 되죠. 5년 하면 5천만 원이죠. 그렇죠? 5천만 원. 자, 5살이 되면, 6살이 되면 그때 어디 가요?
유치원.
그렇죠. 유치원 가죠. 유치원이 보통 한 40만 원 하거든요. 40만 원.
비싸다.
한 달에. 거기다가 또 애들 밥 먹고 옷 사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못해도 한 10만 원 더 들어간다 칩시다. 한 달에.
장난감, 장난감.
한 달에 장난감. 50만 원 더 들어가요. 그렇죠? 50만 원. 또 이거를 뭐 한 5년 더 한다고 칩시다. 10살까지 그냥. 초등학교 때까지. 한다고 칩시다. 간단하게. 네. 그러면은 5년 하면은 500만 원짜리 5년이면은 2,500이네. 그러면 7,500만 원. 자, 여러분 10살이 되면 7,500만 원이 한 사람당 들어가요. 한 사람당 7,500이에요. 들어갔어. 그 다음에 이제 10살 가면 초등학교 가면 뭐예요? 학원 대충 뭐 하나 생기잖아요. 미술하고 뭐 태권도 하고, 그렇죠? 또 밥 먹고 또 뭐 하잖아요. 그럼 초등학생이 대충 50만 원은 최소한 써요. 왜냐면 밥 먹고 또 옷 입어야 되니까. 그래서 50만 원 쓰고 15살까지 씁시다. 중학교 때까지. 중학교 때까지 그냥 뭐 학원 하나 생기고 찼어서 50만 원 써가지고 50만 원 또 10달 하면 500, 한 달, 1년에 500만 원이고 그거를 5년 하니까 2,500, 2,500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15살이 되면은 1억이 들어갑니다. 1억. 자, 작게 잡고 크게 돈 제가 과장 안 하고 했을 때 현실적으로 15살은 1억씩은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기본으로. 자, 1억이 들어갔어. 이제 고등학교 가면 좀 공부도 할 거 아니에요. 대학 갈 때까지. 그럼 대충 뭐 학원도 먹는 것도 용돈 다 만나면 한 달에 100만 원 들어가요. 학원도 하나 댕기고
기숙사.
교복도 사고, 교복도 사고, 또 게임도 하고 핸드폰도 하죠. 100만 원. 그렇죠. 15살이 되면은 한 달에 인당 100만 원씩 들어가요. 그거를 5년 대학 갈 때까지 하면은 이것도 100만 원 곱하기 10 하면은 1000만 원, 1000만 원 5년 하면 5천만 원이에요. 자, 1억 5천.
1.5억이 20살 될 때 한 사람당 들어가는, 한국에 들어가는 돈이에요. 이걸 다 누가 주게, 누가 줘요, 돈을?
부모님.
부모님이 주죠. 여러분 두 명 키우면 3억은 저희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예요. 최소한으로. 물론 돈이 더 들어갑니다. 최소한으로, 다 최소한으로. 자, 1.5. 그럼 대학을 가죠. 대학 가면 등록금 얼마죠?
3천만 원.
보통 한 학기에 뭐 다 다른데 그냥 한 500만 원 칩시다. 500만 원.
장학금.
그러니까 500만 원 곱하기 두 학기 댕기니까 500만 원이면 1천만 원입니다. 1천만 원.
와.
대학교로 가면 1년에 1천만 원이 듭니다. 1천만 원. 1천만 원 되면 4년 이상 다닌다고 칩시다. 4천만 원 들죠. 어? 4천만 원. 뭐 용돈 쓰고 하면은 한 5천만 원 쓴다 칩시다. 자, 대학을 졸업하면은 2억이 들어가요. 2억이 들어가고 25살이 됩니다. 자, 여러분이 최소한으로 한 사람당 2억이 들어갑니다. 예? 25살. 그래서 됐는데 남자는 군대에 다 뺀 거예요. 여자라고 치고 그냥. 자, 25살 대학 졸업하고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취업.
그렇죠. 일을 하겠죠. 일을 하면 직장을 뭐 그냥 구해서 취업이 된다고 칩시다, 그냥. 응? 된다 치면 초봉이 3천만 원입니다, 1년에. 3천만 원. 여러분 3천만 원 돈을 받으면은 3천만 원 돈 받으면 얼마 저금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1,000만 원?
그렇죠. 아껴 쓰면 1,000만 원 저금해요, 1년에. 자, 1년에 1천만 원을 저금합니다. 26살 때부터. 만약에 2억을 부모한테 빚을 냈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빚 2억이에요. 왜냐면 다 받은 거니까, 예를 들면. 2억이 빚인데, 마이너스 2억이죠, 빚이니까. 1년에 1,000만 원씩 26살 때부터 모았어요. 30살까지 5년을 모았어요. 그럼 5천만 원 모았죠? 그렇죠?
네.
여러분 이때 결혼할 나이가 됐죠? 30살이면, 그렇죠? 대충.
네.
결혼할 때 뭐가 필요하죠?
집.
그렇죠. 집. 뭐 남편도 있고 배우자 있고 집이 필요하죠.
결혼식.
결혼식 비용 들어가죠. 결혼식 다 없다고 치고, 자, 집을 어떻게 할 겁니까?
전세.
전세? 그러니까 집이 없다고 치고 그냥 월세 산다고 칩시다. 그냥 월세 간단하게. 전세도 월세 비슷하니까. 5천만 원 있고 남편도 5천만 원 모았어요. 예를 들면 1억이 있어요, 여러분. 1억에서 둘이 연봉이 좀 올라서 5천만 원씩 벌어. 예를 들면 5천만 원씩 둘 다 5천만 원씩 1억을 법니다. 둘이 1억을 벌어서 1억을 벌었는데 1억을 벌면은 둘이 얼마 저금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1년에?
3천?
한 그냥 4천 정도 칩시다. 넉넉하게. 4천만 원 저금했어요. 이거 플러스가 되는 거죠. 그렇죠? 30살부터. 자, 아까 어디까지 했지? 헷갈리네. 2억이 빚이 있는데 5천만 원 갚았죠. 그래서 빚이 30살이었는데 빚이 마이너스 1.5억이 됐죠. 그런데 집이 없어가지고 5천만 원씩 벌었는데 1억을 벌어서 집 월세 내고 하니까 4천만 원씩 저금할 수 있다고 칩시다. 플러스 4천만 원이네. 1년 4천만 원.
4천만 원. 그런데 여러분이 아이를 낳았어. 똑같이 또 30살 돼서 아이가 낳았어. 아이가 낳아가지고 31살에 아이를 낳았다 칩시다. 그럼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돼요? 아까 얘기했죠. 똑같이 또 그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한 달에 100만 원씩 들어가서 아이한테 돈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들어갈 거 아니에요. 당연히 똑같은 거에서. 그렇죠? 10살까지. 아까 100만 원? 100만 원 곱하기 1년에 1000만 원짜리 5천이 되고 5천만 원 많이 쓰고 또 5살부터 10살까지가 50씩 쳤죠. 그래서 3천만 원 들어간다 칩시다. 애한테 마이너스 8천이 들어가요. 하나 낳았을 때. 네? 하나 낳았을 때. 그렇죠? 만약에 애를 두 명 낳았어요, 여러분이. 두 명 낳으면은 마이너스 1.6억입니다. 1.6억. 둘을 낳았을 때. 빚이 1.5억이 있는데 또 1.6억이 생겼어. 언제? 40살이 됐어. 10년 동안 애를 두 명 낳고 키웠더니. 그러면은 4천만 원 계속 저금한다고 쳐서 맞벌이 하고 또 일한다고 계속 가정하는 거예요. 4천만 원씩 계속 10년 저금했어. 그러면 4억이 돼요. 플러스 4억. 그러면은 마이너스 1.5억, 마이너스 1.6억 하면은 마이너스 3억 치고, 마이너스 3억 치고, 플러스 4억이니까 1억을 벌었네. 40살이 40살이 되니까 1억을 플러스 1억이 됐어요. 애 둘에다가 1억. 아주 잘한 겁니다. 이 정도만 해도. 그래서 직장생활 50살까지 댕기죠, 보통. 50살까지 댕겼어. 근데 월급이 좀 늘었어. 그래서 저금을 5천만 원씩 할 수가 있었습니다. 플러스 5천만 원에서, 예, 말씀하세요, 선생님.
이제 50세부터 100세까지는 우리 강의 2에서 하는 건데요.
잘 들어보세요. <laughs> 들어보세요. 네. 자, 저도 처음 계산해 보는 거예요. 50살까지 5천만 원씩 1년씩 저금을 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10년이면 5억이죠. 5억이 플러스가 됐어요. 근데 아까 애가 둘이 됐죠. 애가 둘인데 10살부터 20살까지 아까 뭐 얼마 들었지? 대략 얘가 얼마 들었지? 1억 들었다고 그랬나? 1억? 1억? 기억이 안 나면 1억 들었다 칩시다. 애 둘이니까 2억 들었겠죠? 플러스 5억인데 2억이 빠지니까 3억이 남네요. 플러스 3억. 50살 됐을 때. 그리고 또 애가 20살 되니까 대학로 가죠. 그럼 똑같이 두 명이니까 5천만 원 곱하기 그러니까 1억이 또 마이너스 빠지고 둘 대학 보내면은. 근데 50살 됐을 때 회사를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모르죠. 모르는데 예, 뭐 사업을 했을 수도 있고 그냥 보수적으로 55살까지 다녔다 칩시다.
개인 사업.
그냥 회사를 다. 그래서 마이너스 1억인데 5천만 원씩 해서 또 5년을 더 모았으니까 플러스 2.5억이네. 플러스 2.5억. 그러면은 3억에다 플러스니까 플러스 5.5억이고 1억이 빠지면 플러스 4.5억. 자, 55살 은퇴를 했어요. 55살.
은퇴를 했더니 플러스 4.5억이 됩니다. 어떻게 부부가 둘이서, 이거 둘이서 80살까지 살 거 아니에요, 그쵸? 80살까지 살 때 4.5억 가지고 뭐 알아서 먹고 살아야죠. 어떻게 먹고 살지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인생의 가격이 얼마 같아요? 손익분기 따져봅시다. 여러분이 태어나서 여러분 인생 55살 한 겁니다. 여러분 평생 55살 동안 잘 열심히 살고 별 탈 없이 아프지도 않고 주변에 뭐 환자도 없고 제대로 살아왔더니 거의 55살 됐을 때 4.5억, 인당 2억씩이 남아요. 플러스 2억 인당 대략적으로. 근데 이제 이때부터는 늙고 힘들어서 일을 잘 못해. 2억 가지고 남은 인생 살아야 돼요. 죽을 때까지.
애 안 낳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
뭐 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고, 이게 그냥 간단하게 평균적으로 그냥 대수 때린 겁니다. 학생 2 이해되세요?
야, 2억.
그럼 인생의 가격이 얼마예요? 그래서 2억이죠. 근데 정확히 말하면 2억이 아니죠. 왜냐면은 55살에서 우리 죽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그냥 80살까지 한다고 칩시다. 요즘에 평균 수명이 이러니까. 25년을
5천만 원.
<laughs> 사는데 2억 가지고 25년을 어떻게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건 안 아프고 건강하고 모든 게 조건이 좋다는 가정에서 하는 거예요. 결국 조금만 흔들려도 플러스 2억이 아니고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1,000.
적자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왜 인생이 적자가 되죠, 이렇게? 네?
운이랑 아이 때문에
그렇죠. 아이 때문에, 운 때문에. 학생 2는.
잠들어. 제정신이 아니야. 빨리, 빨리 강의를 맞춰야 될 것 같아.
이거는 그 화폐의 가치, 화폐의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임플리케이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하게 선형적으로 인생을 표현했을 때 나타나는 가격입니다. 예.
아.
근데 이게 평균적인 인생의 삶이기도 해요. 우리가 보통 우리 살아가는 세상에서. 그래서 이렇게 살아갈 때 남는 게 없다. 근데 제가 그 말씀 드릴게요. 옛날에는요, 저 때는, 그리고 저보다 더 선배, 더 어린 어르신들은 아이를 키우는데 돈이 많이 안 들었어요. 그리고 되게 조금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반대로 어른이 됐을 때 버는 돈이 우리보다 많았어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애 키우는데 돈이 별로 안 들고 어른에서 벌 수 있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계속 경제가 성장하고 살면서 인생이 좋아졌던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의 나라가 성장을 했기 때문에 같이. 집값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지만은 월급도 올랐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저성장 시대라고 하죠. 그리고 성장이 끝났어요, 한국은. 옛날에는 1년에 7% 성장했어요. 그 말은 내 월급도 1년에 7%씩 오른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는 3%가 힘들어요. 어쨌든 그런 시대가 있었다. 그래서 지금 평균 그냥 별 생각 없이 살면은 인생은 거의 마이너스다. 네, 강의 마칠게요.